제주갈치티비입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어, 마지막 갈치 졸업여행을 성산포 우도 골창 쪽으로 김녕 넘어서 달리고 있습니다. 어, 한라산을 뒤로하고 제주도 동쪽 조항 마지막 살펴보고 갈치 졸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사일 깊은 바다 봅니다. 자, 십일월 이십사일 어, 도우도항에서 어, 성산 일출봉과 우도가 보이는 데까지 김녕 너머까지 왔습니다. 오늘 동쪽 조항이 좋다고 하니, 자, 이쪽에서 갈치 졸업여행 멋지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알라리 알라리 사이즈 두 마리가 올라왔습니다. 자, 현재 낚싯대 어, 휘임새가 보이시죠? 낚싯대 지금 어, 배시우를 좀 옮기기 위해서 배를 지금 잠시 돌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낚싯대를 올리지도 마시고 내리지도 마시고 가만히 두시면 됩니다. 어, 배가 정상적으로 섰을 때 다시 감고 던지시면 됩니다. 자, 오늘 어, 줄싸움이 굉장합니다. 아, 시월단 좋고요. 십오 단에서 오 단을 싹 뚝 잘랐습니다. 자, 오늘 이 점 오 십 단으로 두불채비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자, 두불채비를 투입하면서 십 분 타임으로 계속 치고받고를 해보겠습니다. 아, 뒤쪽에는 지금 어, 나뭇나무 갈치가 올라오는데요. 지금 앞쪽으로는 멀미도 하시고 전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혼자서라도 구 분에서 십 분 타임으로 계속 치고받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이게 나중에 뭐 하면 알잖아.
내가 이렇게
야, 근데 좀
아니, 그거 안 가져도 내가
예.
이래 나오는 거야. 아니고, 어, 어, 이 아래. 아, 막 짜증이 나는 거야. 오겠네, 나겠네. 그러면 뭐, 하나 마시겠네. 나가 이거, 야, 잘못했나? 아니, 그건 아니지. 그래, 그러면 되잖아. 그래, 하라고. 아니, 내 맘대로 하는 거지. 어디 그래, 다음 아니, 내가 언제 그 그래서 감 있는 거야. 어디 그러라고.
자, 십일월 이십사일, 아, 저는 이공이공 년도 갈치낚시 졸업여행을 왔습니다. 아, 유종의 미를 거두고 갈치낚시 졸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치는 동안 열심히 계속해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묻지도 따지도 말고 구 분에서 십 분 되면 바로바로 재투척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알라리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제주갈치TV 십일월 이십사일 출조입니다. 오늘은 어, 도두에서 깊은 바닥으로 타고 여기 성산포 우도가 보이는 쪽까지 왔습니다. 자, 김녕 너머까지 왔습니다. 오늘 어, 빛나는 졸업장을 받는 졸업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칼치가 영 시원찮습니다. 예. 자, 오늘 채비는 항상 쓰는 구시아 석조 오페라 오 미터 구십, 그리고 포스마스터 구천 합사 십이 호, 그리고 오늘은 시올이 너무나 안 좋아서 십 단 사용합니다. 십오 단을 어, 세팅해서 시작했다가 줄걸림이 심해서 오 단을 잘랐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오에 십 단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새벽으로 갈수록 어, 졸업식 자체가 <laughs> 만만치 않습니다. 현재 십 단 채비 두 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 벌을 올려가지고 십 단, 십 단, 십 단 두 개를 연결해서 이십 단을 바닥에, 바닥에서 오 미터 올려서 이십 단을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올려서 이십 단 채비 캐스팅해 보겠습니다. 자, 이십 단 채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중간에는 이렇게 자, 핀들끼리 이었겠죠. 자, 이십 단, 이십 단을 사용해서 바닥 낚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십 단을 바닥 찍고 오 미터 들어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 십 단과 십 단을 이어서 어, 현재 어, 야식 타임 다가오기 전에 이십 단을 바닥에서 오 미터 띄우고 박아뒀습니다. 어, 갈치가 올라올지 잠시 후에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에서 오 미터에 박아둔 이십 단 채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벽에 이십 단 채비에 아유, 간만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창고가 시간에 여덟 번 불러도
어.
그래갖고 그 반복이 삼십구 분을 하나 그래. 그걸로도 고소를 좀 반발.